할로할로방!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브랜드, 제가 사랑하는 브랜드, 우리 PD가 추천하는 브랜드, 그리고 우리 둘 다 아무것도 모르지만은 추천하는 브랜드, 이렇게 네 가지 브랜드를 선정을 해가지고 그 브랜드에서 부탁을 해서 한 짝씩 이렇게 보내줬습니다. 뭐 이스트로그는 제가 뭐 여러분들께 항상 뭐 많이 기방시에서도 보여드리기도 했고 자주 사서 입고 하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잘 아실 거예요. 근데 아트이프액츠라고 저는 처음에 sweat류로 시작을 했는데 포멀한 라인부터 엄청 옷을 꼼꼼하게 잘 만드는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지금 엄청 많은 사랑을 받고 있고 재고율이 거의 없어요. 그래가지고 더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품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뭐 인뎁스 리포트라는 옷은 제가 처음 봤는데 그냥 쓱 봤는데 되게 예뻐요. 우리 영재 PD가 뽑은 브랜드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대가 양껏 한껏 되는 중이고, 요 제품은, 요 브랜드는 저도 처음 봤는데 약간 보면은 굉장히 힙한 느낌이 나요. 모자도 그렇고 가방도 그렇고 옷들이 조금 제가 즐겨 입는 느낌의 스타일은 아니지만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대략적인 순서를 말씀을 드리면 각 브랜드별 사이트를 한번 우리가 홈페이지 같은 걸 좀 훑어보면서 아, 여긴 이런 느낌이구나 한번 쓱 보고 각 브랜드에서 보내준 옷들로만 네 착을 입어본 다음에 제 느낌에 아, 이거 이 브랜드 이 브랜드 섞어 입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라는 착을 한 두 벌 정도 보여줄 예정입니다. 여기 사이트에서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좀 밀리터리 느낌이 싹 나는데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옷은 완전 다른 느낌입니다. 화사한 느낌이고 티인데 밑에 좀 다른 나일론 원단을 같이 덧대어서 만든 그런 티들이랑 쇼츠들, 그 다음에 뭐 바지들 좀 세일하고 있는 것도 있고, 여기 오늘 저희가 준비한 머스타드 컬러의 하프 셔츠가 있네요. 자, 첫 번째 이스트로그 룩입니다. 아, 이 셔츠, 이 포켓. 이스트로그 셔츠는 대부분 이 포켓이 굉장히 이렇게 좀 벙벙하게 나오고 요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미니 포켓 같은 것도 디테일이 있어서 굉장히 좋고요. 아, 이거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구김이 가도 좀 멋스러운 원단이기는 한데 야들야들하니 되게 기분 좋습니다. 근데 신기한 거는 이 언더헤드룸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신발인데 여기랑 되게 이 룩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지금 엄청. 요 옐로우 컬러랑은 연청도 뭐 무조건 잘 어울리지만 요런 찐청 잘 어울리고, 기장은 저한테 조금 길기는 한데 신발이 잡아줘가지고 끌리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러프하게 입어도 약간 마른 사람이 입은 룩의 느낌이 납니다. 이 주머니 같은 디테일도 너무 좋고요. 이런 디테일, 뒤에 요런 디테일, 요런 거. 자, 아트이프액츠. 자, EESS 한번 보겠습니다. 보내주신 게 이게 있네. 약간 타올 재질의 피케티도 있고요. 베스트들도 쭉 있고, 셔츠 자켓 같은 게 좀 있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two tuck 팬츠 이렇게 해서 약간 포멀하면서도 되게 세련된 느낌. 아트이프액츠 완전 믹스 매칭. 셔츠에 베스트 니트에 sweat 팬츠까지. 와, 이게 너무 너무 이쁜데. 근데 이거 지금 나 옷 되게 잘 입어 보이는데 떨어지는 라인 너무 좋잖아. 이쁘잖아 이게 지금.
옷을 너무 잘 만들어. 이 조인금 기장도 너무 좋고, 아까 그 사이트에서 봤을 때 그 모델이 입었을 때 느낌보다 내가 입은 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한데, 아트이프액츠는 모델 나를 써야 될 것 같은데.
다른 거 보신 거 아니에요?
다른 거 봤냐? <laughs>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제가 볼캡을 쓰고 와가지고 셔츠를 입었을 때는 뭐 헤어를 꼭 이렇게 딱 세팅을 해야 되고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긴 하겠지만, 모자 같은 걸 이렇게 써도 굉장히 귀엽게 잘 마무리가 된다는 거. 뭐 모자 없이 그냥 감고 바로 모자를 써서 이렇게 눌린 상태기는 하지만 헤어 같은 것도 세팅을 해서 입으셔도 좋은 느낌이 날 수 있습니다. 옷 너무 이쁜데? 아, 이렇게 옷 입고 다니면 진짜 너무 멋있다. 아, 다음 옷을 입기가 싫을 정도로 이쁜데? 너무 좋습니다. 아, 여기도 깔끔하네. 멋있다. 네 스타일이네. 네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구나. 그러네요. 기장이랑도 그렇고, 아, 딱 진짜 딱 깔끔하게 떨어지는 느낌입니다. 셔츠도 좋고, 셔츠도 가격대가 좀 있네. 비슷하네요, 이스트로그랑. 예. 세 번째 브랜드입니다. 옷이 굉장히 이뻐요. 위에 제가 쭉티에다가 반팔 자켓을 처음 해봤는데 괜찮지 않아?
네, 괜찮아요.
이거 뒤에 로고가 엄청 깔끔합니다. 포켓 쭉티인데 사이즈도 엄청 크고 이런 느낌? 그래서 바지의 요 느낌이랑 빳빳한 요 면바지 요 느낌이랑 이 티셔츠의 기장감, 통 이런 게 되게 잘 어울려요. 이 원단 자체도 되게 두껍고 좋고요. 티 팔 늘어나는 이 세련됨도 되게 좋고, 제가 쭉티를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런 느낌은 굉장히 좋네요. 이건 진짜 좋다. 협찬을 반납 조건으로 다 이렇게 요청을 하잖아요. 갖고 싶네. <laughs> 요게 오프라인이 있나요? 타이트하게 34면은 절대 맞지 않습니다. 완전 빳빳하니까 34에서 36은 좀 애매한 사이즈 표기다. 아, 이 셔츠, 이것도 원단이 진짜 좋고요. 이런 흰 자켓을 잘 안 입게 되는데 지금 이 룩에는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이 핏감이 진짜 좋습니다. 뭐 뚱뚱해 보이지도 않고요. 되게 깨끗해 보인다. 나 퓨어해 보여. 법 없이도 살 것 같은 느낌 있잖아요. 아, 가방이 또 요렇게 여기는 좀 있구나. 그다음에 쇼츠가 있고, 뭐 플라스틱 케이스, 이런 케이스 같은 것도 파네요. 좀 귀엽게. 와, 이런 sweat류도 택 같은 거, 택 플레이를 좀 잘해가지고 힙합니다. 빨강색 뭐 이런 컬러가 굉장히 독특하네. 자, 마지막 플라스틱 프로덕트라는 브랜드의 제품입니다. 일단은 입을 때는 아, 이게 맞는 거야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저는 이런 옷을 입어본 적이 없으니까. 근데 되게 괜찮네. 되게 잘 어울려요. 이런 쭉티랑 이 베스트랑 모자랑 이 반바지랑 이 가방이랑 이런 느낌이 되게 다른 김기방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잘 어울리고 모자가 진짜 이뻐요. 핏감이 좋고 이런 약간 줄 같은 걸로도 조금 포인트를 줬고요. 조인금도 귀여워요. 이런 것도. 그러니까 이런 디테일이 조금 이런 게 좋은 것 같아. 이런 게.
확실히 그 옷 만든 사람이 짜놓은 착이 예쁘긴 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맺고 여기에 또 이렇게 해서 백팩으로도 이렇게 멜 수 있게, 크로스로도 이렇게 해서 크로스도 멜 것 같고, 이 정도 사이즈 이렇게 크로스도 매도 이쁠 것 같고, 여기 바지 사이즈가 좀 작게 나오더라고요. 제일 큰 사이즈가 한 81cm? 통 같은 거는 잘 뺐는데 허리가 정말 말도 안 되게 작아서 영재 PD한테도 조금 작지 않을까. 저도 지금 벨트로 잡고 있는데도 이거 들면 사고입니다. 티셔츠 들면 사고. Come on. 다 내 착을 한번 입어봤고요. 제 식대로 한번 기방식대로 섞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섞어봤습니다. 근데 전혀 다른 브랜드 같지가 않아. 제가 안 입는 스타일이기는 한데도 되게 느낌 좋습니다. 원래 네이비랑 블랙이 좀 잘 안 어울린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런 포인트적인 건 괜찮아요. 신발에도 이 블랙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런 포인트적인 거는 괜찮습니다. 이런 간단한 스카프 같은 거 한번 걸쳐도 덜 루즈하고요. 이렇게 해도 되게 세련되고, 이렇게 해서 해도 굉장히 세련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냥 가방 하나 이렇게 하나 들면 되게 막 잘못된 매칭을 한 것 같은데, 믹스한 것 같은데 그래도 되게 잘 어울리는 느낌? 이렇게 빼도 되고 이렇게 빼도 깔끔하고 그냥 가방 이렇게 묶어서 다녀도 되는 거고, 너무 젊은이들 느낌이어가지고 잘 안 하는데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수염이랑도 제법 잘 어울리는 것 같고, 되게 옷 잘 입는 사람 같아. 미쳤네. 힙하네. 나 느낌 있네. 느낌 있어. 아까 거기서 바지만 갈아입은 거예요. 컬러는 똑같지만은 약간 뭔가 스타일은 조금 다른 느낌? 근데 요 컬러 조합은 뭐 굉장히 세련되고 변하지 않고 되게 멋있는 색깔 조합이라서 이런 자켓 같은 것도 굉장히 깔끔한 느낌이 납니다. 빳빳해서 각이 딱 살아있어 가지고 예쁘고 뒤에 이 로고 자체도 너무 예뻐서 하나 갖고 계시면은 이렇게 그냥 청바지에도 굉장히 오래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약간 면바지나 이런 청바지 아니면은 아까 제가 입었던 아트이프액츠 같은 sweatpants 같은 거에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 이 느낌 너무 좋다. 지금 이 느낌 되게 깔끔하네.
네, 되게 되게 그리고 전문직에 종사할 것 같아요.
약간 인테리어 하는 거 같고 건축도 좀 하는 거 같고. 여기에 이제 가방 같은 거 하나 매도 돼. 이 가방이 진짜 전천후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냥 여기에 이제 맥북 있어야지. 패션 만화책에 나오는 그런 옷 잘 입는 사람인데, 뚱뚱한 옷 잘 입는 사람. 아, 아주 만족스러운, 오늘 아주 만족스러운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형님 오늘 4개 브랜드 중에 보내주신 착으로만 제일 베스트 스타일링은 어떤?
예. 아니 뭐 이스트로그는 내가 워낙 좋아하고 워낙 잘 입는 거니까 익숙했어요. 근데 지금 내가 이게 너무 마음에 들고 sweatpants 입었던 룩이 너무 괜찮은 거야. 근데 얘는 또 가방이 괜찮네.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돼? 그러니까 돈을 쓰게 되는 거지. 이게 같은 브랜드에서 만들었어야지. 그중에 1등을 뽑아야 되는 거죠.
아트이프액츠.
어,
깔끔하면서도 뭔가 좀 편해 보이면서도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딱 하나만 살 수 있어.
하나만 살 수 있다면?
아, 진짜 원래는 바지인데 약간 통통한 사이즈감이 있는 사람들이 이런 핏감의 바지를 찾기가 진짜 쉽지 않거든요. 아, 입으면 입을수록 요게 정말 땡겨요.
어,
이 느낌이 너무 좋아 지금. 내가 이렇게 러프한 가방을 들고 이렇게 서 있는 이 자체가 너무 섹시해. 뭐야? 하고 자빠졌네 같은 느낌? 오늘 이것저것 좀 재밌게 입어봤어요. 그러니까 여러 브랜드를 많이 입어보는 게 되게 좋다는 생각을 역시나 오늘도 또 했습니다. 차고 넘치는 이런 많은 브랜드들 중에 나한테 맞는 브랜드 찾기란 진짜 쉽지 않습니다. 이런 브랜드들도 있고 이런 대안도 있고 이런 가격대에서부터 이런 가격대까지도 이런 아이템들이 나온다. 이런 것들을 좀 저희가 찾아서 자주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 좋아해 주시고 다음에도 또 유익하고 알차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또 만나 뵙길 희망합니다. 발로발로방 안녕!